만들까 떡? 반죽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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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기 쫙 빼고, 자, 쫙 해서 쫙 쫙 해서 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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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거야. 떡 다 만들었다. <laughs> 에이, 망했어.
손 따뜻해.
손 닦고. 어, 성은 아직도 그대로 있네. 나다나 여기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면서 여기 침식이 일어나네. 침식이. 그치? 여기 이렇게 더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무너진, 무너져, 붕괴가 일어나. 붕. 무섭겠지? 이렇게 침식이 일어나면 여기가 지반이 약해져가지고 붕괴가 일어나. 붕.
꽁.
무섭겠지?
나도
응. 우와.
콩.
꽝. 어, 성이 무너지고 있어요. 성이 무너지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어, 성이 무.